오.
오. 야, 멋있죠?
오.
원래 이렇게 세그웨이 마크부터 해서 실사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암거래 하듯이 그냥 오토바이 놓고 맨날 이렇게 배달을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는 이 세그웨이가 2년 동안 굉장히 유명해졌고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판매 1위를 자랑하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분들한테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. 세그웨이 탁송 차량, 세그웨이 마크 있고 이렇게 다 실사로, 그 다음에 뭐 네이버 세그웨이 파워스포츠 검색, 요거까지 다 팠어, 칼로.
와.
작업 기가 막혀요. 우리 카맥스 사장님이랑 이렇게 우리 직원분들끼리 같이 했는데, 자, 이제 반대쪽도 한번 가볼게요. 자, 세그웨이. 아, 오늘 같은 날씨에 이 세그웨이 잠바를 입어야 된단 말이에요. 여기는 이제 저희가 다 그린 거예요. 이거 세그웨이 탁송 차량 피아노 플레이스, 그리고 세그웨이 마크, 유튜브에 Segway Korea 검색. 이 차량을 보면 우리 소비자들이 굉장히 웃으시지 않을까, 그렇게 저는 생각하면서 이 차량을 만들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자, 이제 이렇게 해서 탁송할 때 이 차량을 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